3D 설계 및 해석 전문 웹스시스템코리아.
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공인 reseller 웹스시스템 코리아입니다. 솔리드웍스는 quality 높은 설계를 작성하고 이것을 구현하고자 하는 사용자의 니즈를 제대로 파악한 최고의 3D 캐드 소프트웨어입니다. 제품의 설계부터 제작에 이르기까지 사용자의 중심으로 기존의 기능을 개선하고 더욱 편리한 기능을 개발하여 복잡한 설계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신 솔리드웍스 소프트웨어는 assembly load 시 lightweight 기술을 선택적으로 사용하여 대규모 assembly를 더욱 빠르게 불러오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결과 최신 소프트웨어인 솔리드웍스 2023은 전작인 솔리드웍스 2022보다 3배 빠른 assembly 처리 속도와 18% 빨라진 그래픽 계산 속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솔리드웍스의 클라우드 플랫폼 3D Experience Works는 사용자가 장치와 공간의 제약 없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협업할 수 있게 도와주며 설계, 시뮬레이션, 제조, 데이터 및 제품 수명주기 관리에 강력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외에도 더 강력해진 코멘트 기능과 개선된 구배 기능, 늘 설계자를 당황스럽게 하던 mate 오류를 자동 복구해주는 기능이 추가되는 등 사용자가 더욱 편리한 설계가 가능하도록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 멋진 최신 솔리드웍스 2023을 솔리드웍스 공인 reseller 웹스시스템 코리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